아, 오늘 야 삼 당이 광화문 앞에서 촛불 시위를 어, 주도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지금 촛불의 그 숫자는 많이 준 걸로 어, 저희가 확인하고 왔는데요. 어, 우리 선생님께서 야 삼 당 대표들한테 한 말씀 좀 해주십시오.
예. 예. 저희는 뭐 여기 온 것이 타블렛 피씨 진상 규명을 위한 것인데요. 어, 국민들을 조금이라도 생각하고 뭐 그동안 국민 국민이라고 특히 뭐 솔직히 박근혜 대통령이 국민 국민을 뭐 외친 것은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툭하면 야 삼 당은 뭐 국민 국민 그랬는데 도대체 정말 어느 나라 국민을 가지고 얘기하는지 저희는 궁금합니다. 왜 그러냐면 진실을 가지고 얘기해야 되는데 진실 자체가 하나도 뭐 밝혀지지 않았고요. 더군다나 추미애 대표 같은 경우에는 뭐 대통령 성형수술비와 뭐 의상비가 이천억 원이다 이렇게 발표했다가 그것이 말도 안 되니까 오후에 또 이천만 원이라고 이렇게 발표하고, 이 공단일 때 제일 야당의 대표가 그런 얘기를 갖다가 아침과 저녁에 다르게 하고, 또 더, 더군다나 그분 같은 경우에는 판사 출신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런 분들이 판사까지 했었는데 과연 대한민국 국민들은 공정하게 그 법의 심판을 받았는가, 이런 의문도 제기가 됩니다. 저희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이 야 삼 당의 세 분들이 촛불 집회에 나가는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분들이 그 과격 노조에, 노조를 지원하기 위해서 간 건지 아니면 뭐 북, 북한을 지원해서 하기 위해서 간 건지 도대체 거기 간 이유가 뭔지를 모르겠습니다. 대통령의 그 하야가 대통령께서 하야하는 게 목적이라면 야삼당은 저, 저 국회에 가서 그런 걸 얘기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정, 정상적으로 언론을 통한 방법도 있고, 그분들이 거기 가서 어, 국민의 혈세를 어, 받는 분들이 앉아서 그 참석하는 이유를 도대체 알 수 없습니다. 더군다나 그분들만 나가면 더 문제는 그분들만 나가면 이천 명이 나오면 이십만 명이 되고 오천 명이 나오면 오십만 명이 되고 만 명이 나오면 백만 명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분들만 나오면 왜 그렇게 숫자가 부풀려지는지도 저희도 궁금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저희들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지금 전 세계가 굉장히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정말 국민이라고 국민을 위한다고 생각하면 이 어려운 경제를 어떻게 살릴 것인가, 그것을 지금 서로 머리를 맞대고 논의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광화문 촛불 시위대에 앉아가지고 국민들 경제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저희들 국민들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거기 앉아 촛불들하고, 촛불은 대부분이 나온 사람들이 뭐 청년들 학생들인데, 그리고 뭐 가수들 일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분들하고 얘기를 한다고 해서 경제 살릴 묘안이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국민들을 위한, 국민들을 조금이라도 생각한다면 어떻게 경제를 살릴 것인가, 이런 부분 생각이 되는데, 저희 국민들이 생각에는 그 세 분들이, 그분들이 대부분 뭐 법에 말도 안 되는 판결을 하신 분이고 대부분이 법조계입니다. 경제라는 경자도 몰라가지고 어?
그 촛불 가가 촛불 집회에 가서 그 외치면은 경제가 살아난 줄 알고 정말 무당 같은 말도 안 되는 미신에 의존하는 그런 행위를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야 삼 당의 대표가 정말 대한민국 국민을 위하는 마음이 있다면 어, 국회나 아니면 다른 곳이라도 어, 경제를 살릴 수 있는 요법에 대한 부분을 어, 발표해 주시고 또 국민들도 그에 따라서 그분들이 좋은 안이 있다면 그래서 어, 같이 어, 국민들의 경제를 살, 살려서 대한민국이 세계 일 위 선진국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길을 좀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들이 다시 말씀드리지만 야 삼 당 대표들이 거기 가서 있는 부분이 왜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국민들이 가장 어, 강력, 강력하게 원하는 것은 경제를 살리는 것입니다. 경제를 살리려면 촛불 시위하는 데 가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국회에 가서 어떻게 경제를 살릴 것에 대한 논의가 필요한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국회로 다시 돌아와 주시기를 국민들을 대신해서 강력하게 요청하는 바입니다.